예, 안녕하세요. 총알슛TV입니다. 오늘은 토벌을 가성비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근래에 생긴 컨텐츠 중에 흥미도 있고 보상도 열심히 한다면 점점 딜량이 올라가면서 보상도 괜찮고 나름 재밌게 즐기고 있는 컨텐츠인데요. 좋은 배를 써서 높은 딜을 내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처럼 동양 10tier의 사선을 사용해서 나쁘지 않게 딜을 뽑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할 사선을 고르는 방법인데, 사선을 누르시고 내판은 볼 필요도 없고요. 보실 것들은 전투력, 충파 위력, 내구도, 적재량 정도고요. 사실 전투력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볼 게 없어서. 그리고 충파 위력 순으로 정렬을 하시면은요, 충파 위력이 높을수록 좋아요. 근데 다만 그 전에 내구도가 적어도 1300 중반 이상은 되어야 해요. 티치의 치명타 딜을 맞고 한 번엔 터지지 않을 정도로 세팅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세로돗과 가로돗이 보이는데요. 이 두 개의 합이 적어도 500 가까이 되어야 이동력이 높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재량은 낮을수록 오히려 이동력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선의 이동력이 높아야 되는 이유는 치고 빠질 때 이동되는 범위가 넓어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치고 빠지기도 힘들고 간간히 리젠되는 쫄들을 잡기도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력이 높은 사선을 뽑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지금 티치를 하는 날이라 많이들 배를 사가서 좋은 배들은 좀 비싸요. 내구도 괜찮은데 적재가 좀 높은 편이에요. 어쨌든 나쁘진 않은데 너무 비싸요, 이런 것들은. 아, 이거 괜찮네요. 내구도가 1500이고 적재량이 낮죠. 137밖에 안 되죠, 적재량이. 그리고 가로 세로 도 탑이 500이 넘어가죠. 이런 게 괜찮아요. 근데 이거 너무 비싸요. 이게 아시는 분이 이게 좋은 배를 사서 팔고 있네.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충파 위력이 38인데 내구도가 1300 중반 넘어가죠. 적재량 굉장히 낮죠. 가격 싸죠. 가로 세로 돛합이 500 넘어가죠. 이런 거 구매하시면 돼요. 너무 충파 위력이 높고 내구도가 높은 걸 찾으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져요. 이런 거 쌈지막한 거 구입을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배들을 보시면 내구도 1300 좀 넘고 적재량 낮죠. 그리고 가로 세로 돛합이 500 가까이 되죠. 요거 상세 정보 눌러보시면은 이동력이 81이 되죠. 적어도 이동력이 81은 돼야 치고 빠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력이 81 이상의 배를 구입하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돛을 채우면은 이동력은 더 올라가요. 83까지 올라가죠. 사실 이 이동력이 거래소에서 볼 때 보이면 좋은데 이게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적재가 낮고 가로 세로 돛합이 500 가까이 되는 것들은 대충 이동력이 81이 넘으니까 이 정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준비를 하실 것은요, 설계도에 보시면은 동향에 요거 사선 5레벨 이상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실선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선실 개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는 이 배로 이렇게 향료 창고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토벌을 할 때는 이 회계실을 체력 단련실로 3개 다 바꿔주시면 되고요. 중형 향료 창고를 위장 창고로 바꿔서 추가 충파 공격력 요거 조금 챙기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설계도를 더 올리시는 분들은 위장 창고를 더 만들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선실 배치인데요. 사실 선실에 정답은 없어요. 많이 치시려면은 성원 buff, 젠 버프를 받으시고 충파 6레벨을 만드는 거를 기술 효과에 보시면은 중요한 게 125%짜리 충파 공격 기술을 쓸 수 있는 친구들 최소한 한 명씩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충파 공격력 증폭을 2개씩 겹쳐놨어요. 최소. 이제 2번 배는 충파 위력 강화예요. 충파 위력 강화 3개를 겹쳐서 첫 턴에 사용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3번 배는 또 중요한 공증이랑 반각을 하는 것인데 조금 생소한 친구들이 많이 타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기술에 저 같은 경우는 공격력 증가 3레벨을 주고요. 방어력 감소를 2명 겹쳐서 12.3% 깎죠. 그래도 공격력 증가로 17% 올리고 반각으로 12% 해서 대충 한 30% 정도 더 세게 때리는 그런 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3번 배는 충파 구속 유발 125%짜리 충파 기술 들어가 있고요. 또 충파 공격력 증폭 또 2개 겹쳐놨죠. 4번 배는 로코가 타 있는 주력으로 딜을 뽑는 배인데 이 배는 보면은 토레스를 태어나서 광역 충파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충파 공격력 증가가 3개 붙어있고 증폭 2개 붙어있고 최대한 딜을 많이 뽑을 수 있는 그런 세팅을 해놓은 것이, 마찬가지로 조안이 타고 있는 이 배도 딜을 뽑기 위한 배인데 조안이 타서 광역 충파 들고 있고요. 충파 공격력 증폭 2개 붙어있고 수리 회복량 증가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사선 자체가 내구도가 그렇게 높은 배는 아니라서 내구도가 많이 깎였을 경우 딜을 먼저 주기보다는 이 수리를 써서 회복을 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7번 배, 2배도 이렇게 125% 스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충파 공격력 증폭 2개 들어가 있고 수리 회복량 증가도 2개 들어가 있어요. 이 배는 저는 주로 딜을 뽑는 용도기도 한데 쪼를 잡기도 하고 다른 배의 내구도도 회복시켜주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하는 선실은 이런 식으로 저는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진행을 하실 때 제독은 이 오토로 바꾸셔서 회심을 꼭 써주셔야 돼요. 이 회심이 있고 없고 차이가 딜량이 많이 나기 때문에 제독은 오토로 바꿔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토벌 딜을 한 영상인데요. 첫 턴에 일단 충파 위력 강화 3레벨 버프를 주시고요. 차례차례 스킬로 티치를 공격을 해주시면 되고요.
공격력 증가 버프. 2턴에 티치가 쫄을 소환하는데 일단 쫄을 먼저 잡고 오토로 회심을 써주시면 되고요. 이제 3턴부터 티치가 장판을 까는데 사선의 장점이 공격을 하고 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바로바로 장판을 피해 주시면 되고요. 4턴의 전체 장판인데요. 전체 장판이 깔리면서 쫄 3명이 소환이 되고요. 요번 턴에는 딜이 안 들어오고 5턴째 딜이 들어오니까 배 3대로는 쫄 3명을 정리를 해주시고 4대는 티치에 붙어서 딜을 하시면 돼요. 4턴에 티치한테 딜을 했던 4대는 다시 한 번 더 치고 튈 수가 있는데 튈 수 있는 자리는 이렇게 4군데가 있어요. 보시고 친 다음에 저기로 도망을 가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것의 반복이에요. 충파 위력 강화 같은 경우 전체 공격을 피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뭉쳐서 충파 위력 강화 받을 수 있게 해주시면 좋고요. 또 회심이 한번 쓰시면 3턴 유지되니까 까먹지 마시고 회심 유지되면 좋고, 또 마찬가지로 공중과 반각도 유지를 시켜주시면 좋아요. 저도 이 공략을 사실 쓰고 있지만 까먹어요. 하다 보면은 쫄을 3마리 다 잡은 것 같은데 그 턴이 끝나고 나니까 쫄 한 마리가 살아서 공격을 해서 혼란이 걸리거나 이동 봉쇄도 걸리고 난리가 나는데, 또 사선 같은 경우는 티치한테 두 번 치명타가 들어가면은 배가 녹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돌발 상황이 <laughs> 많이 발생되고 내 맘대로 되지가 않아요. 저도 한번 실수 없이 진행을 하면은 20만 가까이 딜을 한 판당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실수를 안 한 적이 아직까지 없어요. 아무튼 진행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누가 더 실수를 안 하고 꼼꼼하게 버프를 잘 주는가에 따라서 딜 차이가 심하니까요.
참고들 하셔서 토벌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영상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거의 대부분 재방문 해주시는 분들이신데 보시는 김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도움되실 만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